안녕하십니까, 희망하우스입니다. 오늘은 토지가 백 퍼센트 확보가 된 지하철 역세권 도보 오 분 민간임대 일억대 최저가 아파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오늘의 아파트 아산 온양온천역 벽산 블루밍입니다. 위치는 일 호선 온양온천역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천이백 세대, 아 대단지네요. 천이백 세대, 그리고 사십구 층 초고층으로 지어지는 민간임대 아파트입니다. 어, 거두절미하고 가격이 제일 중요하겠죠. 가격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십사 평 일억 팔천, 삼십사 평 이억 삼천만 원, 층수에 따라 가격은 조금씩 상이할 수 있습니다. 어, 확정 분양도 가능합니다. 사실 민간 임대에서 가장 중요한 점이 토지, 그리고 위치, 그리고 가격, 요 세 가지인데요. 어, 영상에서 지금 보시다시피 토지가 백 퍼센트 확보되어 있어 펜스까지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어, 위치가 또한 굉장히 좋은 곳에 자리 잡고 있는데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지하철 일 호선 온양온천역 사백 미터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지하철 가까운 거 찾으셨던 분들에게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 또한 시공 건설사 역시 일 군 건설사 벽산으로 시공이 확정되면서 토지, 건설사, 가격 모든 점에서 강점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확정 분양 혜택까지 있는데요. 어, 최대 십 년 장기 거주하시다가 아파트 가격이 오른다 그러면 분양 받으시면 되고, 아니다 나는 퇴거하겠다 하시면 나가시면 됩니다. 민간 임대 아파트 다섯 가지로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첫 번째로 청약 통장이 필요 없으며, 두 번째 주택수에 미포함돼 취득세, 양도세, 보유세 등 세금이 일절 없습니다. 세 번째, 최장 십 년간 거주할 수 있으며, 네 번째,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 확정 분양. 십 년 후에 분양 받을지 말지 결정하는 확정 분양. 마지막 다섯 번째, 전매, 전대도 가능해 시세 차익이 있으시면 매도도 가능해 투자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깡통 전세, 정말 요즘에 사기 많죠. 허그, 정부가 보증합니다. 임대보증금 허그 백 퍼센트 보장으로 임대보증금도 안전하게 지켜드립니다.
어, 지하철 일 호선 온양온천역 도보 십 분, 토지 백 퍼센트 확보가 되어 있고 시공사는 벽산 사십구 층 아파트 이십사 평 일억 팔천만 원, 삼십사 평 이억 삼천만 원. 어, 이것보다 조금 더 자세한 상담이나 방문 예약 원하시면 우측 상단에 유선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오늘의 모델하우스는 삼십사 평 영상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모델하우스 영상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팔십사 타입 삼십사 평 모델하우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현관부터 아주 고급스럽게 새하얀 여기 포세린 아트 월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요. 오른쪽에는 거울이 달려있는 신발장 수납 공간 다섯 칸 되어 있고, 왼쪽에도 이렇게 다섯 칸 쫘르르 수납 공간 한번 열어볼까요? 이렇게 수납 공간 보시면 이렇게 신발장 공간이랑 이렇게 수납 공간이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야, 사실 민간 임대라 사실 걱정을 많이 했는데 와, 굉장히 이쁘게 나왔습니다. 우선 제가 오늘 여기 촬영을 온 이유가 토지가 백 퍼센트 확보됐기 때문인데요. 토지에 대해서 걱정을 참 많이 하시잖아요. 내가 선택한, 내가 지금 계약할 민간 임대가 토지가 안 돼 있으면 정말 불안하거든요. 지금 보시는 온양온천역 벽산 블루밍 민간임대 토지 백 퍼센트 다 되어 있는 지금 삼십사 평 모델하우스 보고 계십니다. 우선 천장부터 좀 설명을 드리면 우물형 천장이 널찍하게 들어가 있고 안에 무드등, 그리고 그 뒤쪽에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왼쪽 오른쪽 여기 티비벽 자리부터 보면 이렇게 고급 art wall polishing 타일 이렇게 이쁘게 번쩍번쩍하게 들어가 있고, 오른쪽 보시면 여기 소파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쁘게 아트 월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민간임대인데 지금 굉장히 또 저렴하죠. 지금 이십사 평 같은 경우는 일억대, 삼십사 평 이억 초반. 어디 가서도 지금 토지 백 퍼센트에다가 저렴한 아산시 최저가 민간임대, 지금 백 퍼센트 토지가 된 곳은 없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방 말씀드리기 전에 이렇게 저희가 왔던 현관 전시 보면 이쪽도 다 고급스러운 아트 월이 이쁘게 다 들어가 있어서 집 자체가 굉장히 좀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그쵸? 다른 집들은 그냥 다 이게 일반 도배 해놔가지고 그런 게 없는데 이쪽은 다 자재를 이쪽까지 좀 써놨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디귿자 주방으로 이쁘게 주방 지금 잘 보이고, 이쪽은 육 인용 식탁은 디피입니다. 왼쪽에 냉장고 자리 잘 나와 있고 그 위쪽에 상부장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이쪽 보면요, 팬트리 공간이거든요. 팬트리 공간인데 한번 열어서 보여드리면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야, 지금 팬트리 공간도 굉장히 쓸모있게 잘 나왔고 팬트리 안쪽까지 아트 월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 바닥에. 예, 집 자체가 자재에 대해서 아끼지 않았다, 약간 요런 느낌을 물씬 받을 수 있습니다. 이쪽 보시면 또 디귿자 주방 좀 자세히 볼까요? 티비 액정 확인하실 수 있고요. 여기 전기 오븐, 그리고 삼구 하이라이트 쿡탑, 이쪽에 후드 달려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니까 아, 싱크볼도 고급스러운 거 잘 달아놨습니다. 잘 달아놨고, 이쪽 보니까 식기 세척기도 달아놨고요. 야, 좀 삶의 질이 좀 높아지는 듯한 주방 느낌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왼쪽은 이제 다용도실 세탁실인데, 어, 세탁실도 넓게 잘 빼놨습니다. 이렇게 보통 요 정도까지 이렇게 그냥 나오는데 다른 집들은 이쪽 공간이 있으니까 조금 더 넓어 보이고요. 확실히 이제 세탁기, 건조기 이렇게 포개놔도 널찍하게 공간이 나오고 뒤쪽에 통풍 잘 되게 피브이씨 창문 잘 달려 있습니다. 자, 주방에서 바라본 거실 모습 한번 보겠습니다. 야, 집 자체가 아트 월에 대해서 이쁘게 잘 달아놔서 번쩍번쩍합니다. 집 자체가. 자, 안방도 어떻게 됐는지 좀 볼까요? 안방. 자, 안방도 천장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안방 크기는 사 점 삼, 삼 점 육. 어, 삼 점 육 조금 작지 않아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안쪽에 또 드레스룸 공간이 넉넉하게 좀 잘 나왔습니다. 좀 안방 이렇게 돼 있고, 안쪽에 여기가 이제 안방 이제 들어가는 파우더룸, 요 앞에 파우더룸 공간이고 제가 문을 열어놨는데요. 이쪽이 이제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드레스룸 공간 요렇게 또 넓게 잘 나왔습니다. 야, 드레스룸 공간도 널찍하게 잘 나왔다. 드레스룸 공간도 널찍하게 정말 잘 나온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이야, 아까 말씀드렸던 그 드레스룸 공간 나오시면 왼쪽에 이렇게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파우더룸 공간이 있고, 그 앞쪽에는 이제 안방 화장실 있습니다. 안방 화장실 이렇게, 와, 이거 자재 진짜 아낌없이 잘 쓴 것 같아요. 바닥도 그렇고 모든 게. 여기 보니까 샤워 부스 설치되어 있고 해바라기 샤워기, 일반 샤워기, 그리고 거울, 세면대, 젠다이 선반, 그리고 변기오금, 비데, 바닥에 미끄럼 방지 방수 타일까지 깔끔하게 신축 안방 화장실 모습 잘 갖춰놨습니다. 여기는 이제 편의상 이제 샤시를 떼놨고 발코니 공간입니다. 발코니 공간, 이렇게 발코니 공간, 천장에 전동 빨래 건조대 이렇게 설치하실 수 있고요. 이 안쪽은 이제 실외기 자리입니다. 실외기 자리, 루브 셔터 달아놨고 실외기 자리 이렇게 만들어놨고, 편의상, 관람 편의상 문을 다 떼놨습니다. 입주하실 때는 다 문을 다 달아드린다는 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방 나와서 한번 거실이랑 거실, 야, 아트월 삐까, 이게 진짜 뭐 일억대 이억대 민간임대 많습니까? 굉장히 괜찮게 나왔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실도 그렇고 이렇게 되어 있다. 자, 이제 두 번째 방 한번 보겠습니다. 방들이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널찍하게 잘 나왔는데요. 여기 두 번째 방은 삼 점 사, 이 점 칠, 이렇게 깊이가 삼 점 사, 그리고 이 점 칠, 가로가 이 점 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천장에 에어컨 확인하실 수 있고, 두 번째 방 이렇게 붙박이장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방도 마찬가지로 두 번째 방이랑 지금 삼 점 사 깊이는 똑같은데 어, 가로폭이 훨씬 큽니다. 삼, 삼 미터. 방금 보신 것보다 삼십 센티미터 더 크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천장은 에어컨 설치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 방도 이렇게 붙박이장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욕조 설치되어 있네요. 이렇게 보니까 욕지 서-, 욕조 설치되어 있고, 오른쪽에 거울 달린, 어, 거울 세면대, 수납장, 세면대, 침대 선반, 그리고 비데오금, 변기, 미끄럼 방지 타일까지 깔끔하게 거실 화장실 모습 완벽하게 갖춰놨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도 가깝고요. 일 호선 온양온천역에서 걸어오니까 제가 딱 십 분 걸리더라고요. 딱 역세권에다가 토지도 백 퍼센트 다 되어 있고, 그리고 시공사도 선정돼서 벽산으로 다 되어 있고, 임대 가격도 착하고, 지금 이제 아산 쪽에 원하시는 무주택자분이나 아니면 이쪽에 민간 임대를 원하셨던 분들에게 정말 최적의 아파트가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요것보다 조금 더 자세한 사항이나 방문 예약을 원하시는 분은 우측 상단에 유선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희망하우스였습니다.